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 저 대표원장님은 오늘 갑자기 일 생기셔서.
강원장은 못, 못 나와?
네.
네, 갑자기 생기셔서.
오늘 또 어, 여명에 대해서 공부를 합니다. 병술생의 무인의 계유일의 계축시 본명이고요. 여자란 얘기죠. 그래서 대운을 보면은 일월 달에 출연, 출생을 했는데 음년생으로 태어났으면 순행을 하니까 임묘진 신, 임묘진 사오미로서 음, 동동나무로서 이게 운이 흐를 거 아닙니까? 근데 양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역행을 하게 돼요. 여자는 음년으로 태어나야지만이 순행하고 양년으로 태어나면 역행을 합니다. 남자는 반대로 양년으로 태어나야지만이 순행하고 어, 음년으로 태어나게 되면 남자는 역행을 하게끔 돼 있어요. 왜 그러냐면 남자는 양이고 여자는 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월 달에 태어나가지고 이 사주에서 이제 용신을 찾아야 되는데, 용신은 여기서 목화가 용신이에요. 이 정월이랑 일월이라는 것은 <clears throat> 섣달에도 들을 수가 있고 일월달에도 들을 수가 있는데, 우리가 저 일월달 보면은 얼마나 춥습니까? 아직도 겨울 잠바 입고 막 그럴 때 아닙니까? 민술 화국이 돼 있, 돼 있어도 일월달은 아직은 한기가 남아서 엄청 추울 때이기 때문에 계수가 득지하고 득세까지 했단 말이에요. 득세도 하나, 둘, 세 개까지 했으니까 오분의 삼을 득세를 하고 있으니까 이 사주는 굉장히 신강사주, 신태양이라고 봐도 될, 될 정도로. 그러나 화국도 국을 이루고 있으니까 용신이 그 약하지는 않아요. 다만 이게 순행을 만나서 목화운으로만 흘렀더라면, 그러니까 동동나무로만 흘렀다면 큰, 항상 그 저 재가 국을 이루면 큰 돈이거든요. 그래서 큰 돈도 벌고 좋을 뻔 했는데 <clears throat> 반대로 북북 서로 이게 운이 흐르게 돼 있어. 수금으로 흐른다는 얘기예요. 역행이니까. 기무, 어, 운이 이렇게 역행으로 흐르죠. 이게 육대운이거든요, 이 사람이. 그리고 <clears throat> 이 사람이 지금 오십삼 세예요. <clears throat> 그러면은 지금 오십삼 세이기 때문에 오십육 세에서부터 임신대운이니까 사십육 세에서 지금 계유대운을 좀 살아가고 있죠. 그리고 이걸 보고 우리가 북북서로 운이 흐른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북이라는 것은 수고 서라는, 서쪽이라는 것은 금이에요. 그래서 금에서 어, 그 수에서 금으로 가니 이 사람은 화가 들어와야 좋은데 수가 들어오면 수극화로 불이 꺼질 것이고 금이 들어오면 일락서선으로서 음, 해가 넘어가니까. 그래서 이런 사람은 딱 그 사주를 쓰면서 한마디로 뭐라고 그러냐면은 당신은 <clears throat> 고생을 짊어지고 태어났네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냥 뭐 볼 것도 없어. 그냥 그렇게 하면은, 그러니까 아무리 사주가 좋아도 운이 나쁘면은 고생하는 것은 말도 못하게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걸 명호 불여 운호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타고난 명이 아무리 좋아도 운 좋은 것만 못하다는 얘기야. 명호 불여 운호라는 것은 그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주가 아무리 좋아도 운을 못 만나면 그 사람은 평생을 고생하게 돼 있어. 그래서 이 사람은 불이 활활 타오르고 산불이 나야지 좋은데 전부 금수로 흘러, 운이 흐르니 아 육십육 세까지 고생은 맡아놓은 닥상 아닙니까? 그러니까 고생을 짊어지고 태어났다 이렇게 이제 얘기해도 한마디로 그 정리하면 그렇게 되는데 <clears throat> 그렇다고 해서 그 그렇게 하고 끝나버리면은 또, 응? 또 뭐, 뭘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또 이제 이 사주를 좀 분석을 좀 해봐야겠지. 월에 가서 <clears throat> 상관 있죠. 이걸 보고 상관겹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격이라는 것은 그릇이란 얘기야. 그릇. 어떤 그릇으로 태어났냐? 밥그릇이냐, 국그릇이냐, 반찬그릇이냐, 뭐 그런 의미로 격을 이해하시면 돼요. 근데 이 격이라는 게 딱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월을 갖다가 아주 이 월이 강한 자리이기 때문에 당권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권했다. 권력을 쥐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격을 갖다가 지정할 때 월을 기준으로 두긴 합니다만은, 그러나 주중 강자를 격으로 잡을 수도 있고 또 용신을 격으로 잡기도 하고, 그래서 월, 월만 가지고 그 격을 잡는 게 아니라 월을 그 가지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이 평생 어떻게 살아갈 것이라는 것이 보여주는 것이고, 주중 강자를 역시 이제 격으로 잡을 때에는 그 사람의 살아가는 환경을 보는 것이 얘기해 주는 것이고, 용신을 격으로 잡을 적에는 <clears throat> 이 사람의 직업 내지는 어, 그 사람이 살아가는 어, 우, 운행을 봐야겠죠. 그걸 보여줄 때 용신을 격으로 잡게 되고, 그래서 어, <clears throat> 격이라는 게 딱 하나만 정해진 게 아니고 때에 따라서는 <clears throat> 여러 가지로 이제 우리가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사주에서 가장 그저 한눈에 보여지는 게 뭐냐면은 시에 있는 계수, 시의 비견이 문, 문제야다. 사주가 저렇게 천간에 비견 비겁이 있게 되면은 뭐라고 그랬죠? 나눠 먹고 사는 팔자. 아니 이 사람이 지금 금수로 운이 흘러가지고 지 <clears throat> 발등에 불도 못 끄게 생겼는데 남의 불까지 꺼주면서 살아가는 팔자로 태어났으니 소득의 이분의 일만 지 것이 되니 이걸 보고 반타작 운명이라고 해요. 뭐든지 백 원을 벌면 오십 원은 줘야 되고 천 원을 벌면 오백 원은 줘야 되고 누구를 주든 주, 주, 주게끔 돼 있어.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오거든 무슨 사업을 한다고 그러면은 당신은 무조건 동업하시오 그래.
동업하면 그 동업한 자체가 반으로 나눠 먹는 거잖아. 그러니까 애당초 다, 음, 뭐 혼자 하면은 반은 뺏길 걸 둘 해가지고 두 배를 벌, 벌어서 반을 갖다가 줘버리고 자기가 반이 가, 갖고 오면은 거기서 이 반타작이 이제 끝난다는 얘기죠. 그래서 차라리 저렇게 운명을 타고나면은 <clears throat> 반타작하는 게, 아니 동업하는 것이 가장 좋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사람한테는 비겁이라는 것은 친구고 형제다. 그래서 당신은 친구 형제를 멀리 하십시오 라고 얘기를 해 주는데, 본인도 그걸 안돼. 아는데 이게 합의 안 돼 있으면은 멀리 할 수도 있어. 또 충이나 돼가지고 개 묘로 들어왔다면은 묘에 충이 되어 있으니까 내가 멀리 할 수 있는 여건을 갖고 태어났어. 그러니까 내 마음먹기에 달려서 친구도 생길 수 있고 내 버릴 수도 있는 것이 되는데, 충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 이거 합의대로 딱 들어와 있어. 유축 사유축으로서 합의잖아. 이렇게 합의되면은 본인도 친구한테 모질게 못할 뿐만 아니라 친구란 놈이 좀 서운하게 해도 거머리같이 달라붙어 갖고 안 떨어지는 게 바로 합입니다. 그래서 지 아무리 뭐야 그저 내가 멀리 하라고 얘기해도 절대로 그게 안 된다는 거. 그래서 <clears throat> 운명은 어쩔 수 없는가 보다 라고 이제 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은 비겁 때문에 <clears throat> 반타작하고 항상 반을 뺏기면서 살아야 되는데, 돈만 뺏기냐면은 그것이 아니고, 이런 팔, 여자가 비겁이 많으면은 서방도 뺏깁니다. 서방도 이분의 일만 내 서방이야. 반만 내 서방이라고. 그러면 사람을 반쪽으로 나눠, 어쨌든 갈랐나? 그 얘기 아니고, 아, 음, 백 퍼센트를 갖다가 내 서방으로 한다면 이제 걱정할 필요 없겠는데, 이분의 일 반만 내 서방이고 반은 남, 남의 서방이라고 본다면은 지 서방이 뭐 한다는 얘기가 되겠어요? 소실 얻는다가 되겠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런 팔자들이 와가지고, 아이고, 그, 저, 다른 건 없어요? 그럼 자꾸 물어봐. 말은 않고. 그랬을 때 보면은 서방 바람난 것을 갖다가 알고 싶어서 자꾸 그렇게 유도신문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서방이 바람둥이라서 바람 피운 게 아니고 집팔자가 서방이 바람둥이로 나와 있기 때문에 지 서방이 자기 이, 이 여자를 안 만나서 바람 안 피워. 그 서방이 이 여자를 만나서 바람 피운 거예요. 그걸 모르고 바람 피운 것은 지 서방이니까 당사자한테 그 손가락질하면서 욕할 할 수밖에. 그런데 우리가 당신 때문에 바람 피웠다고 이 사람 인정하겠어? <laughs> 그 인정 안 하지. 죽었다 깨어나도 인정 안 해. 그래서 <clears throat> 어쨌든 간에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서방이 이제 바람 피운 이유를 갖다가 그렇게 해서 죽일 놈으로 이제 이게 이 사람 이제 그러고 이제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clears throat> 어, 그다음에 이제 원래가 이제 여기서 뭐가 그냐면 월, 아까 이제 얘기하려다 말았는데 월 상관격은, 상관격의 특징은 여자가 월 상관격이면은 여명 남편을 꺾는 팔자입니다. 남편을 꺾는 게 뭐냐? 한마디로 말해서 남편 농사가 안 돼. 아, 잘 좋은 직장 잘 다니다가 이 여자하고 딱 결혼하면서 사표를 딱 쓰고 나오더니 그 다음부터는 백수건달로 놀아버린다는 얘기야. 그리고 여자들은 신태강하게 되면은 일주가 강하게 되면은 절대 집에서 문, 저, 손 놓고 못 놉니다. 맞벌이라도 하고 밖에 나가야 돌아, 아니 특히나 수일주는 특히나 그래. 여자 수일주는 집에 있으면은 없던 병도 생겨. 시, 시, 신령한 사주들은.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사회에서 돌아다녀야 되는데 쓸데없이 돌아다니면 돈만 쓰잖아. 그러니까 무슨 일이든지 일을 해야 돼. 그래야 어, 건강도 좋아지고 지 기분도 좋아지고 모든 게 좋아지는 게 바로, 근데 이 수일주뿐만 아니고 모든 신앙사주도 다 그래. 기가 꽉 차 있기 때문에 그걸 기를 발산시켜야지만이 중화를 이뤄서 건강도 좋아지고 어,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수일주는 더더군다나 그게 더 강하다는 얘기야. 왜 그러냐면은 수라는 것은 유아지성이야. 물은 흘러가는, 가야지만이 그 썩지 않고 어, 조, 좋은 것이 되거든요. 그런데 활동을 안 한다는 것은 물이 고여버렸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고인 물은 썩지요. 썩으면은 그게 병들지, 없던 병이 생긴다는 얘기지. 그래서 특히나 수일주는 신앙하다 그런데 무조건적으로 활동하는데 하지 말아도 수일주들은 해. 하기 때문에 <clears throat> 뭐 저 결혼해서도 어, 맞벌이 하게끔 돼 있는 게 수일주의 특징이더라. <clears throat> 내가 수일주들 노는 사람 못 봤어. 다 일하더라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뭐든지 월에 있는 것을 징이라 하고 그 외, 그 외에 있는 것을 가짜, 가라 한다. 그러니까 징이라는 것은 뭘 얘기하냐면은